오늘의 주제는 대공황 속에서 금광 주식은 어땠을까? 라는 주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사 년 전 광란의 시대 이십 년대 시대를 누렸습니다. 이십 년대는 천구백이십 년대를 말하는 겁니다. 이때 천구백이십구 년까지 정말 미친 듯한 버블이 일어나다가 마지막에 그 버블이 탁 꺼지면서 미국 역사상 가장 큰 경제위기였던 대공황이 찾아왔었죠. 그 대공황 바로 직전까지의 버블을 의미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주식시장에 끊임없는 급등을 목격했습니다. 그러나 역사가 종종 우리에게 상기시켜주듯이 지나친 낙관주의는 갑작스러운 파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으로 넘어가면 우리는 이상하게도 익숙한 시나리오에 직면하게 됩니다. 시장은 중력을 무시하고 가치평가가 전례 없는 수준으로 치솟는 것처럼 보입니다. 쉴러 피이 비율은 주식이 천구백이십구 년 어, 대공황 직전까지의 버블, 엄청난 버블 때와 이천 년과 마찬가지로 오늘날에도 과대평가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대공황 직전까지 이 어마어마한 버블일 때의 쉴러 피이 지수, 이 피이 지수는 뭐냐면요, 우리 주식하시는 분들은 들어보셨을지도 모르겠어요. 피이알이라고 하는데 이 퍼라고 하기도 하고, 이게 얘네들이 일 년 동안 낸 순수익 대비 주식의 가격이 얼마나 높은가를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지표예요. 그래서 이 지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고평가인 거고 낮으면 낮을수록 저평가거든요. 근데 이 쉴러 피이는 뭐 정말 구체적으로 따지면은 이제 뭐 좀 얘기가 길어지는데 그냥 짧게만 표현을 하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퍼보다도 피이 ratio보다도 조금 더 장기적인 관점의 피이 ratio다. 그러니까 뭐 굳이 표현을 하면 어, 일 년을 기준으로 주가가 높은지 낮은지를 판단을 하면 사실 경제라는 게 갑작스럽게 좋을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어떤 특정 산업, 어떤 특정 주식이 그냥 갑자기 특정 사건 때문에 이게 막 가격이 치솟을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면 갑자기 전쟁 때문에 방산주들의 물동량이 엄청나게 늘어난다던가 이런 다양한 그런 것들이 있어서 딱 일 년만 보면 오차가 크니까 쉴러 지수 같은 경우에는 십 년 동안의 그 이익을 평균을 내서 그거랑 비교했을 때 지금 주가가 높냐 낮냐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이게 좀 더 정확하다 라고 볼 수도 있는 부분인 거죠. 좀 더 고평가와 저평가를 나누기에 적합하다라고 볼 수가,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거 좀 자주 보긴 하는데 어쨌든 그냥 그런 거 다 따지지 말고 결론만 보면 이게 높으면 높을수록 고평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공황 직전 때랑 지금 수준이 같아요. 지금 이십팔 점 구칠인데 이 대공황 직전 때도 이제 거의 삼십에 가까웠던 수준이거든요. 거의 똑같다. 그러니까 지금은 거의 대공황 직전 때의 그 버블만큼이나 주식이 고평가인 것은 맞다. 물론 Shiller P ratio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요. 기술주와 암호화폐는 투기적 열광을 반영하며 투자 열광을 불러일으키는 방식으로 상승 및 하락합니다. 마치 무적의 느낌이 다시 한번 시장을 사로잡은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때와 지금 사이의 유사점을 탐구하고 붕괴의 여파 속에서 금 주식이 어땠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결론은 뭐 지금 되게 고평가 인 상황이다 보니까 앞으로 정말 큰 경제위기가 오면서 주식시장에 폭락이 올 수도 있는데, 만약에 그러한 붕괴의 상황에 직면하게 된다면 내가 보유한 금광 주식은 어떻게 될지 한번 과거를 통해서 배워보자 라는 내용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대공황 당시의 금, 대부분이 알고 있듯이 금 가격은 이 기간 동안 고정되었고 루즈벨트 대통령은 천구백구십삼 년에 이를 국유화했습니다. 그러나 금을 직접 소유할 수는 없었기에 투자자들은 금 주식을 통해 이 기간 동안 금괴의 대리 역할을 했으며 대공황 기간 동안 엄청난 양의 매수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 이전까지는요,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금본위 제도라고 해서 금 가격이 고정되어 있었던 시기였어요. 그렇다 보니까 실제로 금 가격은 계속 변하긴 했었거든요. 예, 자유시장에서는 금 가격이 변했지만 미국이 통계를 기록하는 방식에서는 금 가격이 천구백삼십삼 년부터 천구백칠십 년까지 가격이 거의 움직이지가 않아요. 아는 것처럼 보여요. 그리고 이때는 어 이제 루즈벨트 대통령이 이제 대공황이 이제 거의 극단까지 있었을 때라 사람들로부터 금을 갈취하려고 금 몰수법이라는 걸 만들고, 그래서 금을 소유하는 거나 거래하는 거 둘 다 불법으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금을 사거나 팔 수도 없어요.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것 자체로도 불법이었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같은 시기에는 안전자산인 금을 보유해야 되는데 금을 못 보유하게 하니까 그러면 금을 캐는 기업의 주식을 사야겠다라고 해서 이 기간 동안 금광 주식의 매수세가 엄청나게 컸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보면요, 이 대공황 기간 동안의 주식시장 가격과 그 금광 주식의 데이터를 보면 돈 마인스 얘도 이제 금광 주식 중에 하나고, 홈스탁 마이닝 얘도 이제 대표적인 금광 주식 중에 하나인데, 얘네는 주식 전체 다우지수라고 하죠. 미국 주가지수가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까지 하락할 때 얘네들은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가 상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아이엠에프 정도 수준인 거죠. 아이엠에프 때 막 대우 날라가고 막 삼성전자 막 마이너스 막 육십 퍼센트 막 이렇게 떨어지고 진짜 대부분의 기업들 막 다 파산하고 있는데 오히려 금광 기업들은 미친 듯이 상승하는 막 전 종목 하한가 나오고 그랬었거든요. 그때 막 아이엠에프 이럴 때. 근데 그때도 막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상승했던 게 금광 주식이었다라는 겁니다. 대공황 기간 동안요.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천구백삼십삼 년 일월까지 미국 최대의 금 생산업체였던 홈스탁 마이닝의 주가는 무려 사백칠십사 퍼센트나 급등했습니다.
한편 캐나다 생산업체인 돔 광산은 오백오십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같은 기간 동안 다우지수는 엄청난 타격을 입어 가치가 칠십삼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두 개의 가장 큰 금 주식의 놀라운 성과는 금 투자의 탄력성을 입증하는 역할을 합니다. 더욱이 두 회사는 대공황을 이겨냈을 뿐만 아니라 배당금을 크게 늘리는 등 번성했습니다. 홈스탁 마이닝의 배당금은 주당 칠 달러에서 십오 달러로 증가했고 돔마인스의 배당금은 일 달러에서 일 점 팔 달러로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주가만 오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오른 것뿐만 아니라 심지어 배당도 더 늘어났다는 거네요. 배당도 주고 있었다는 것도 놀라운데 배당을 더 늘렸다는 것도 진짜 놀랍네요, 놀라워. 다우지수가 마이너스 팔십구 퍼센트의 가치를 잃는 최악의 폭락 기간 동안, 어, 금주식의 가격은 두 배 이상 올랐습니다. 하지만 홈스탁 마이닝, 이 금광업체가, 어, 번창한 것은 최악의 위기 상황에서만이 아니었습니다. 뒤로 더 물러나 더 큰 그림을 보면 홈스탁 마이닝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십오 년 동안 주가 지수를 압도했습니다. 천구백이십오 년부터 천구백사십 년까지 홈스탁 마이닝의 주가는 열 배가 올랐지만 다우지수는 아무런 성과도 내지 못했습니다. 금은 그 격동의 시기에 진정으로 기량을 입증했습니다. 대공황 때 주가 지수가 거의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거든요, 이 기간 동안. 근데 이 기간 동안 금광 주식들은 이렇게 치솟았고 이 이후에도 거의 천 퍼센트가 상승하는 기염을 토해냅니다. 하지만 주가 지수는 거의 계속 바닥을 기었죠. 거의 상승을 하지 못할 때도 대공황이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금강 주식들의 성과는 빛났다 라는 걸 보면서 아, 정말 위기의 순간에서도 금이 빛을 내는구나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어, 다 좋아요. 이 칼럼이 다 좋은데 제가 여기서 첨언드리고 싶은 건 지금 만약에 대공황만큼의 위기가 온다라고 한다면 저는 똑같은 패턴이 발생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 이유는 지금이 금본위제가 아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런 위기가 오면 금을 사요. 그냥 금을 사지 굳이 금강 주식을 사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오히려 금강 주식은 저는 이, 이런 경제위기 동안 가격이 많이 하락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때는 금을 사고 싶은데 금을 살 수 있는 창구가 없으니까 그 모든 수요가 금광주에 몰려가지고 이렇게 상승을 했었던 거고, 이 이후의 상승은 당연히 나왔어야 되지만 어쨌든 이 위기의 시간 동안의 상승은 이번 위기 때는 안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어, 주가 지수가 하락하는 것만큼 금광 주식들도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렇게 하락을 했어요. 뭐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금광기업 중 하나인 뭐 베릭골드나 뉴몬트 골드코프나 뭐 아니면은 어, 금광주 이티에프들을 보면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금광 주식도 결국엔 주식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실물 금이나 뭐 이런 금 선물 시장이 국가로 인해서 통제받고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 그렇게 된다라는 점이고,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그러니까 골드실버닷컴 엄청 유명하잖아요. 마이클 멜로니의 그 골드실버닷컴에서 나온 그 칼럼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건데, 여기서는 마치 뭐 경제위기 기간 동안에도 금광 주식들은 빛났다라는 이야기를 하지만 이거는 특수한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저는 더 본질적으로 들어가서 위기에서 금은 빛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른 측면, 근데 그거랑 좀 별개로 다른 측면, 예를 들면 이 부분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천구백사십 년까지 주가가 열 배가 올랐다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쭉 열 배가 올랐는데 경제위기가 끝나고 나서도 이 주가가 튀는 거, 이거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아까 전에 구독자분 중에 이러한 질문을 남겨주셨던 분이 계셨어요. 어, 경제위기 와서 유동성 공급을 막 펌핑시키면은 그러면은 이제 다시 주식시장 엄청 뜨는 거 아니냐 라고 하셨는데, 그게 거시적인 측면에서 지금 주식의 사이클이냐 아니면 금의 사이클이냐를 봐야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게 바로 이런 이유에서 때문이에요. 대공황 지나고 나서 미국은 기준금리를 영 퍼센트까지 내렸고요. 그리고 우리는 아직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진짜 어마어마한 통화정책을 썼어요. 와이씨씨라는 그런 통화정책을 쓰면서 막 금리를 바닥으로 눌러놓고 막 재정정책으로 막 뒤에서 밀어넣고 진짜 돈을 풀 수 있는 최대로 막 돈을 다 갖다 부었거든요. 그럴 정도로 진짜 돈 풀기에 거의 끝판왕을 이제 대공황 이후부터 쭉 썼는데, 보시면 천구백사십 년까지 주가지수가 기어요. 수익률이 빵 프로예요. 빵 프로. 만약에 내가 뭐 천구백삼십 년에 투자를 했다. 아니요, 천구백삼십 년도 아니야. 천구백삼십이 년 진짜 대공황 끝난 진짜 이 최저점에서 투자를 했다고 하더라도 수익률이 진짜 몇 프로 되지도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어, 이 기간 동안 금 가격 미친 듯이 치솟죠. 그러니까 지금이 주식의 사이클인가, 거시적으로 봤을 때 주식의 사이클인가, 아 이건 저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건데, 말씀드렸다시피 주식과 금은 그 슈퍼 사이클이 번갈아 가면서 옵니다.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와요. 그래서 지금의 사이클, 이제 그 주식의 사이클이 끝났잖아요. 이제는 금의 사이클이 올 시기인데 이미 뭐 금이 슈퍼 사이클이 시작되었다는 시그널들은 이미 나왔었죠. 근데 여기에서 경제위기가 와서 통화정책으로 뭐 금리를 인하하고 유동성 공급을 한다고 주식시장이 날아간다? 그거는 이 시기 때, 이천팔 년 이후의 시기 때, 그때 이제 먹혔던 방법이고, 예, 지금의 시기 때는 만약에 그런 상황이 온다고 하더라도 대공황 때처럼 생각보다 그렇게 매력적인 주식의 상승이 나오기보다는 오히려 금의 상승이 정말 미친 듯이 이때처럼 대공황 이후 때처럼 위기가 끝나고 그런 통화정책을 막 금리를 인하하고 그런 유동성이 공급될 때 금 가격이 미친 듯이 치솟아 올랐던 것처럼 뭐 만약에 다음에 위기가 찾아오게 된다면 그 위기 이후에는 진짜 금 가격의 폭발적인 상승이 있지 않을까 라는 그런 생각도 들게 되는, 오히려 그런 쪽으로 생각이 들게 되는 그런 칼럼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셨을지 모르겠네요.
베리님 아까 주식시장 폭락하면 은도 팔십 퍼센트 아니요, 은 팔십 퍼센트 아니고 은 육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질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금은 아니고 은만 그렇게 되는 건가요? 일단 은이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은이 금보다 가격 변동성이 커요. 금도 어, 정말 극단적인 상황까지 가면 마이너스 한 이십오 퍼센트까지 하락을 하긴 하거든요. 근데 그 이상으로 환율이 많이 올라요. 국내 금값은 그 이상으로 환율이 많이 오른다는 게 있어서 오히려 아이엠에프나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국내 금값이 거의 두 배 가까이 치솟거든요. 하지만 은값 같은 경우에는 워낙 하락률이 크다 보니까 환율로도 커버가 안 돼요. 예, 그래서 진짜 많이 떨어져요. 쓰면서 말씀을 드려야겠다. 일단 첫 번째로 금보다 변동성이 더 커서 그래요. 이건 당연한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정말 경제가 힘들잖아요. 그러면 쓸모없는 것부터 팔아치워요. 은부터 더 많이 팔아치워요. 경제 위기가 오면 금보다 은을 먼저 더 팔아치웁니다. 우리 돈에도 등급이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그레샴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구독자분들 대부분 아실 테지만 말씀을 드리면 옛날에 로마 시대 때 이렇게 은화가 있었거든요. 이게 백 퍼센트 순 은이었어요. 근데 이제 국가가 은이 부족하니까, 돈이 부족하니까 이거를 한 뭐 이제 한 이십오 퍼센트는 막 동으로 채웠어요. 그럼 칠십오 퍼센트만 은화인 이런 은화를 만들었어요. 그럼 더 많은 은화를 만들겠죠? 그래서 이것도 똑같은 일 달러다 라고 할게요. 일 달러다 할 때 얘도 똑같이 일 달러예요. 둘이 같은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눈치챌 정도까지 되니까 사람들이 얘를 먼저 써요. 여러분 같아도 예를 들면은 여러분이 아웃백을 먹으러 갔어요. 아웃백. 돈이 십만 원이 나왔어요. 어, 싸게 먹었네. 예, 어쨌든. 그래, 그런데 여러분 지갑에 외식 상품권 십만 원이 있고 현금 십만 원이 있어요. 여러분 뭐부터 쓰실 거예요? 당연히 얘부터 쓰겠죠. 왜냐면 현금은 뭐든 어디서든 쓸 수 있을 정도로 가치가 높은 돈인데 외식 상품권은 특정 어떤 매장에서밖에 못 써요. 특정 어떤 가게에서밖에 못 쓴다고요. 가치가 현금보다 외식 상품권이 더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걸 더 먼저 쓰겠죠. 우리는요, 물건을 쓸 때는 가치가 높은 걸 선호해요. 예를 들면 아이폰 십사보다 아이폰 십오를 더 선호하잖아요. 네, 더 갖고 싶어해요. 그걸 더 쓰려고 하고요. 근데 돈은 가치가 떨어지는 걸수록 더 많이 써요. 더 먼저 쓰려고 해요. 그래서 그걸 이제 뭐라 그러냐? 그레샴의 법칙이라고 해요. 마찬가지로 가치가 떨어지는 것부터 쓰게 되어 있어요. 은보다 당연히 금이 가치가 더 높죠. 그러니까 은을 먼저 팔아치우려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경제위기가 와서 막 내가 살림살이가 쪼들려진다 그러면은 일단 은부터 팔아치워요. 은부터 팔아치우는 게 있어서 실제로 은에 대한 하락률이 더 크다라는 게 있고, 세 번째는 산업용 수요가 있어요. 은 같은 경우에는 이거의 절반이 산업용 수요로 쓰여요. 전체 수요에서 절반이 산업용 수요로 쓰이다 보니까 경제위기가 오면 이 산업이라는 것 자체가 축 주저앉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은에 대한 수요가 엄청나게 빨리 급감합니다. 이 산업용 수요에서. 어, 물론 투자용 수요에서도 많이 급감을 하죠. 금보다는 더. 그래가지고 이제 이 세 가지 요인 때문에 은 가격 하락률이 금보다 훨씬 더 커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지금 얘기 들어보면 외환위기가 온다던데 천구백구십칠 년보다 더 심각해질 거라는데 걱정이네요. 이게 외환위기다? 외환위기다? 저는 사실 외환위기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어, 우리나라에서 겨, 발생할 경제 위기는 금융위기가 발생을 해야 돼요. 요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위기의 종류가 총 세 가지가 있죠. 외환위기, 금융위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정위기. 이 세 개의 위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경제위기라고 말하는 건 이렇게 세 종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세 종류는 어떻게 나타난 거냐? 이거는 바로 주체의 차이예요. 경제활동을 하는 세 가지 주체가 바로 기업과 가계와 정부, 이렇게 세 개잖아요. 그래서 어, 이 기업이 문제가 터지면 외환위기가 오고요. 가계가 문제가 터지면 금융위기가 오고요. 정부가 문제가 터지면 재정위기가 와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는 어디가 문제냐면 이 기업보다도 가계가 문제입니다. 일단 외환보유고 많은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외채 비율이 뭐 아이엠에프랑 비교해서 뭐 말도 안 될 정도로 적은 것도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위기가 온다고 하면 외환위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가장 큰, 가장 큰 문제는 가계예요. 가계부채가 전 세계적인 수준에서 거의 뭐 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로 엄청 높은데, 그것도 심지어 뭐 전세에 대한 부분은 또 그 가계대출에 적용이 되지 않았으니까 그것까지 적용을 하면은 이제 압도적인 수준으로 되게 높은 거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위기가 터지면 무조건 여기서 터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위기라는 것 자체, 우리가 더 깊숙이 들어가서 위기는 뭘 위기라고 하냐? 위기는 빚을 못 갚으면 위기예요. 빚을 못 갚은 걸 위기라고 합니다. 외환위기? 외, 외채를 못 갚으면 외환위기가 오는 거예요. 금융위기? 대부분은 주택담보대출을 못 갚으면은 금융위기가 옵니다. 세 번째 재정위기. 정부가 국채를 못 갚으면은 그럼 재정위기가 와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인데, 그래서 가, 우리는 가계대출이 너무 많아요. 이걸 못 갚으면 금융위기가 와요. 빚이 많은 만큼 그만큼 부실도 되게 심하거든요. 우리나라는 터지면 무조건 금융위기로 터진다 라는 게 뭐 자명한 사실이고, 그럴 수밖에 없어요. 애초에 재정위기, 우리나라 정부 부채가 되게 건전한 편이에요. 엄청 엄청 건전한 편이에요. 뭐 세계에서도 또 손꼽을 정도로 또 재정은 엄청 건전해요. 기본소득제도 하고 뭐하고 하는 거 그렇게 돈 뿌려도 아직도 재정이 세계적으로 되게 건전한 편이긴 하다. 그래서 재정위기 아니고 외환위기 아니고, 그럼 남은 건 금융위기. 왜냐? 가계부채가 너무 심하니까. 예, 그래서 금융위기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금융위기가 오면은 어떻게 될까요? 어, 가계대출의 대부분은 부동산이랑 연결이 돼요. 예를 들면은 가계부채가 터졌던 사건, 뭐 일본 같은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미국 같은 경우도 있죠. 미국에서는 이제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고, 일본에서는 이제 잃어버린 이십 년이 있었던 천구백팔십구 년 그때 부동산 사건이죠. 그래서 이 가계부채는 애초에 부동산이랑 연결이 가장 커요. 그래서 이 가계부채가 터진다는 건 바로 부동산 시장이 터진다는 건데, 그러면 이 시장이 터지면은 이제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결국에는 이 터진 부채가 사라지지 않거든요. 여러분들 한 가지 확실하게 아셔야 되는 게, 세상에는요 돈이 계속 늘어만 나지 돈이 줄지 않아요. 막 이렇게 부채 못 갚으면은 그 돈이 사라질 것 같지만 세상에 사라지는 돈은 단 하나도 없어요. 물론 내가 뭐 지갑에 넣었던 돈을 잃어버렸다, 뭐 땅, 땅에 묻었다, 뭐 그걸로 태웠다, 뭐 이러면 사라질 수 있겠지만 그런 게 아니고 신용으로 만들어진 돈은 사라지지 않아요. 그러면 이 가계부채, 그런데 뭐 파산도 하던데요? 파산하면 그 부채 나 없어지던데요? 아니요. 그 부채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그 파산을 해서 그 내가 갚지 않아도 되는 그 부채를 정부가 대신 그 빚을 떠안아요. 그래서 이 가계부채로 어마어마한 가계부채가 터져서 여기가 문제가 생기면 결국은 이거를 정부가 떠안습니다. 정부가 떠안아요. 천구백팔십 년대에 일본에 어마어마한 버블이 있었잖아요. 이때 일본의 도쿄만 팔아도 미국 전역을 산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진짜 일본의 부동산 값이 높았었던 때였거든요. 이때 일본의 가계부채 비율이 정말 무지막지하게 늘어났었어요. 그러다가 이 가계부채가 터지니까 이 터진 가계부채를 해결하지 않으면 그냥 끝나요. 아예 끝나버리니까 이걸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주체가 누구예요? 바로 정부예요. 그러니까 정부가 이 모든 부채를 국채를 발행해서 다 매입해버려요. 이 모든 부실대출을 다 매입해버려서 이때부터 정부 부채가 미친 듯이 늘어나거든요. 지금 아마 일본의 정부 부채 비율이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 될 텐데, 예, 이렇게 늘어납니다. 이런 방식으로 이 금융위기가 어떻게 보면 해결됐다라고 말하기는 좀 뭐하고, 어, 넘어가져요. 그리고 이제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이때도 이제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서브프라임이 신용이 가장 낮은 사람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이 서브프라임 등급의 사람들한테까지 대출을 해준다. 그래서 뭐 이게 우스갯소리인지 아니면 진짜 있었던 일인지는 저도 잘 모르지만 그 자기 개 이름으로 대출을 받았다고 해요. 그 정도로 대출 심사가 쉬웠고 집 사는 게 그만큼 쉬웠던 시기였으니까. 그래서 가계부채가 무지막지하게 늘어납니다. 가계부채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다가 결국에는 이천팔 년에 터졌죠. 그러니까 이 가계부채를 고스란히 정부가 다 떠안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미국의 정부 부채 비율이 미친 듯이 치솟아서 지금 백삼십 퍼센트까지 왔잖아요. 백삼십 퍼센트, 미국 역사에서 최대로 높은 때예요. 심지어 이 차 세계대전 때보다 높은 수준으로 지금 올라왔어요. 미국의 정부 부채가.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서 금융위기가 넘어가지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 정부가 이 부채를 다 떠안는다는 건 그만큼 국채 발행이 무지막지하게 늘어난다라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 이 국채를 사줄 만한 주체가 있으면 다행이죠. 예를 들면 뭐 미국이나 일본 같은 경우에는 준기축통화로서의 지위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어 나름대로 국채가 잘 팔려요. 그리고 그거를 다 안 사줘도 정, 중앙은행이 직접 매입해줌으로써 어느 정도 해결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문제예요. 정부가 이거를 떠안을 수밖에 없는데 떠안게 되면 그 어마어마한 양의 발행되는 국채와 그걸로 인해서 발생하는 화폐, 그러면 화폐의 가치가 무차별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만약에 국채를 우리 예상과는 다르게 어 한국 어, 곧 기축통화에 버금갈 만큼 능력이 있는 국가인데? 라고 생각을 해서 어, 국채 투자자들이 우리나라 국채를 다 사주면 그 어마무지하게 발행되는 그 국채를 다 사준다고 하면 또 환율이 그렇게 치솟고 뭐 이렇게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을 텐데, 우리나라는 이제 일본이나 미국과는 좀 다른 특성이 많다 보니까 이제 이 부분은 알 수 없죠. 예, 그러니까 그만큼 리스크는 좀 있다. 뭐 아무튼 뭐 그런 식으로 흘러가게 될 겁니다. 예, 위기가 온다면. 근데 위기는 반드시 와요. 확실하게 말씀드리는 건 부채는 사이클이 있기 때문에 위기는 반드시 옵니다. 뭐 세상에 반드시 없다고 뭐 그런 말이 있지만 위기는 반드시 와요. 왜냐면은 이 부채라는 건 시작 자체부터 이미 언젠가는 꼭 발생해야 될 위기를 안고 가는 거거든요. 위기 없이 지나갔다? 그거는 해결된 게 아니라요. 그냥 이연시킨 겁니다. 뒤로.